Guten Abend, gut Nacht, mit Rosen beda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한국전력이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 산업용 전력요금을 인상할 듯하다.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해 한국전력 판매가 20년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앞으로 한국의 경기가 위축되고 불황에 들어설 것이다. 이미 그렇게 됐다. 이런 분석이 가능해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적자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전력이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제주전력 삼연계 사업, 여기에 중국 업체에도 입찰을 허용할 방침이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이것은 좀 지금까지의 그 절차라고 할까, 이것과는 크게 어긋나는 그런 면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그러한 것입니다.
중국은 세계무역기구, 그러니까 WTO의 정부 조달협정 GPA라고 하는 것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공공조달 입찰을 할 때 여기에 참여할 수 없다. 그런데 한국전력은 이번 입찰에 그런 자격이 없는 중국 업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획재정부에게 허락을 받아준 상태다 하는 그런 뉴스가 나온 겁니다. 중국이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입찰, 거기에 문을 열어주려고 하고 있다. 뉴스의 내용은 그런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인가 하면은 같은 뉴스에서 한국전력의 관계자 한 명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에 관련 내용에 대해 해석을 요청한 사실은 있다. 그러면은 이러한 국내 공공조달 입찰, 거기에는 어떤 자격을 가진 그런 업체가 참가할 수 있다 하는 규정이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계속 이 규정에 따라 입찰을 해왔는데 그러면 새삼스럽게 왜 해석이 필요할까? 이것은 뻔한 겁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무엇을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겠죠. 정확하게 그 기준에 맞다면 그냥 기준에 맞춰서 가면 되는데 비껴 있으니까 들어갈 수 없으니까 혹시 이것도 되느냐? 그렇게 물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대개 이런 것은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려고 할 때 그때 해석을 요청하지요. 이와 관련해서 한국전력 측에서 1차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본 사업의 입찰 방법, 입찰 참가 자격 등 계약 방법은 현재 내부 검토 단계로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 관련 법령에 의거해서 계약의 목적과 성질 등 제반 사정을 종합 고려해서 계약 방법을 결정할 예정이다.
어떻습니까? 이 해명을 보면서 국민이 알고 싶은 것은 이것이죠. 중국 기업은 안 된다. 그런데 이번에 되게 하려고 한다. 사실이냐? 여기에 대해서 가부간에 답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한국전력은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무엇인가 캥기는 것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겠죠. 우선 알 수 있는 것이 내부 검토 중이다 한 그 부분입니다. 그러면 내부 검토 어떤 것을 하고 있을까? 답을 안 했으니까 중국 업체가 입찰하는 것도 역시 검토 중이겠구나. 이것을 알 수 있죠. 또 하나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다. 그러면 앞으로 결정할 수 있겠구나. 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기에서 악마의 디테일을 발견했습니까? 무엇인가를 숨기려고 할 때, 그러나 나중에 완전히 100% 아니라고 해서는 책임을 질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바늘구멍 하나를 남겨놓는 겁니다. 그리고는 나중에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늘구멍, 그것이 비어 있었다. 나는 100% 아니라고 하지는 않았다. 바로 이것이 악마의 디테일이다 하는 겁니다. 한국전력 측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입찰 참가 자격의 범위와 관련해서 내부 검토 과정에서 기획재정부에 규정에 대한 유권 해석을 요청하여 회신을 받은 적은 있으나 여기까지 인정을 합니다. 중국 입찰 참여에 대한 허락을 받았다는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은 내부 검토 과정에서 기획재정부에 어떤 것을 유권 해석을 요청했다. 그렇다고 한 것이죠. 또 기획재정부로부터 회신을 받았다. 그러면 유권 해석을 받았다. 이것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에 대해서 했는가? 바로 입찰 참가 자격의 범위에 대해서 했다. 입찰 참가 자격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했는데 그 범위 혹시 여기까지 인정할 수 없는가? 혹시 이 경우에는 그러한 자격이 없어도 가능한가?
이런 것들을 유권 해석을 요청했을 것이다. 그렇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전력에서는 중국의 입찰 참여를 기획재정부가 허락했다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것이 또 하나의 악마의 디테일이다. 이것을 알 수 있죠. 그런 겁니다. 기획재정부가 중국이 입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했다. 그게 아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중국은 참여 못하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겠죠. 허락한 것이 아니고 이 규정은 이만큼 문을 더 넓힐 수 있다. 이렇게 유권 해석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문이 넓어지게 되면. 따라서 기획재정부가 허락하지 않았으면서 중국 기업이 참여할 수 있는 일은 그런 경우는 가능해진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용은 두고 봐야 알 일입니다. 그러나 어떻든 여기까지 한국전력의 그 설명 이것을 보고서 아, 그러면 기획재정부가 발을 빼고자 하는 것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죠. 이 책임에서. 그러면 누군가가 책임을 면한다 해서 일을 저질러 놓고 책임을 질 사람이 없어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장차 국민이 분노하고 국민이 벌을 내리게 되면 한국전력이 다 받겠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며칠 후 한국전력은 2차 설명에 나섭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이런 것입니다. 적자가 난 한국전력이 완도에서 제주 사이의 3HVDC 사업, 거기에 중국 기업의 입찰을 허용한다 하는 뉴스가 나왔다. 그리고 그 뉴스에 다음과 같은 댓글이 달렸다. 댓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전력을 중국에 매각하려고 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국전력이 2차 설명을 하고 나선 겁니다. 한국전력이 이 뉴스 그리고 그 댓글에 해명을 하겠다고 나섰다. 이미 여기에서 게임 끝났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국전력이 언제부터 뉴스 댓글까지 해명을 하고 나섰던 것인가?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앞의 경우하고 이것은 똑같습니다. 계약 방법은 현재 내부 검토 중이다. 그러면은 뭐뭐 하는 중, 그러니까 아직 최종 결론이 안 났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또 유의할 것이 있습니다. 아직 검토 중이다. 그러니 기다려라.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거야 한국전력 좋고 기획재정부 좋을지 모르지만 국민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기다려라. 이러면 기다릴 수 있는가? 그것은 아니라고 봐야 하겠죠. 국민이 물었는데 중국인 참가시키느냐? 왜 답을 하지 않는 겁니까? 최종 결론이 나고 나면은 이미 고칠 수 없이 돌이킬 수 없이 되어버리는데 그때 가서 말을 하겠다. 그때 가서 기어이 죽임을 당하겠다는 것이냐? 왜 바른 길로 갈 수 있는데 그렇게 버티는 것이냐? 국민으로서는 번번이 답답한 것이죠. 한국전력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전력은 한국전력공사법이라고 하는 법률에 따라서 정부가 51% 이상의 지분을 소유해야만 하는 공기업이다. 사실 그렇습니다. 현재는 한국전력공사법에서 정부가 51% 이상의 지분을 가져야 한다는 규정이 분명히 있죠. 그런데 우리가 상대하는 자들이 누구인가? 문재인 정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들은 법을 고치고 없애고 만들고 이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사라진 국회다 하는 것이죠. 반대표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 독단으로 다 해치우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당 독재와 같다. 이런 이야기를 누차 했습니다. 독재 정권이다 하는 것이죠. 따라서 현재 한국전력공사법에서 정부가 51%를 가지고 있게 돼 있기 때문에 남에게 그 소유권이 넘어가지 않는다 하는 소리는 쓸데없는 이야기다. 이것으로 아무것도 보장하지 못한다 하는 것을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49%는 중국에게 넘길 생각으로 있는 것인지 한국전력은 먼저 여기에 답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더불어민주당이 이거 고쳐가지고 지분 비율 바꿔버릴 수도 있다.
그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한국전력이 겨우 고작 이것을 들고 나선다는 것은 그냥 넘어가는 것인가 하는 의심이 점점 짙어지는 그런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전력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전력이 해외에 매각된다 하는 것과 관련한 인터넷 보도 또는 댓글은 한국전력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것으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우리 국민들은 이런 식의 해명을, 공기업에서 이런 식의 해명을 하는 것을 보고 정말 기가 탁 막힌다. 이런 심정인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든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해외에 팔아버리는 것은, 한국전력을 팔아먹겠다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구나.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것은 아닌데, 그러면 이번 공사, 이 사업에 중국 업체가 입찰해가지고 사업 따내는 거, 중국 업체에게 주는 것은 사실이라는 뜻이냐? 계속 이것을 묻고 있는데 여기에 답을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또 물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번에 이 두 번째 해명까지 보게 되면 결국은 한국전력이 중국 업체에게 입찰을 허용할 작정이다. 이것을 슬그머니 인정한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풀이를 하게 됩니다. 3HVDC라는 것은 중국에게 주지만 한국전력은 중국에 팔려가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그렇지만 이것은 아니다 하고 항변을 하는 것이 그들의 이번 두 번째 설명에서 읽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렇게 가서 될 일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공기업 주제에 국민을 향해서 명예가 손상되니 어쩌니 이런 이야기를 어디서 하는 것인가? 문재인 정권과 한통속이 돼서 국가의 부를 말아먹은 죄를 지은 한국전력이 사죄를 해야 하는데 사죄는커녕 국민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고함을 치고 위협을 하고 있는 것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소식을 보면은 한국전력의 상황이 대단히 안 좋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과연 그렇게 한국전력이 망해가는 것이라면 깨끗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라. 국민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더럽게 중국을 끌어들이는 더 큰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중국 기업을 적자 좀 메꿔보겠다고 들여오고 그러다가 야금야금 안방 내주고 한국전력 하나 망하면 그만이지. 이렇게 국가의 문을, 국가의 에너지 사업이라고 할까, 이쪽에 문을 열어주는 그 짓을 한국전력이 한다면 거기에 지금 책임자로 있는 사람들이 목숨이 열이라도 감당할 수 없다 하는 경고를 해둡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